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이 사우디로 날아갔죠. 어, 사우디로 날아가가지고 그 빈살만 왕세자가 직접 운전하는 자동차를 얻어 타는 이렇게 환대, 극진한 환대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빈살만 왕세자가 아무리 해외 국가 원수라고 해도 자기가 직접 자동차 운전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모시는 경우는, 극진한 환대를 대접하는 경우는 보기 드문 일이라고 하죠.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저는 윤석열 정부가 문재인 정부보다는 여러분들 백 번, 천 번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 오팔육 운동권 인간들보다는 백 번, 천 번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요즘 뉴스 보면은 불안하기도 하고 답답한 것도 많으시죠. 물론 뉴스를 보다 보면은 답답한 게 일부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좀 편향된 보도도 굉장히 커요. 불안감과 우리가 어느 정도 불안감과 위기의식을 가지고 방심을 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과도하게 겁을 집어먹고 삐걱거리고 분열되는 것도 더더욱 위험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좌파 오팔육 언론 노조가 지금 대한민국의 메이저 언론을 거의 대부분 장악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어떻게 뭐 보수 언론, 진보 언론 이런 차이점도 없어요. 젊은 기자들이라든지 거기 스며들어간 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극심한 언론 노조의 극심한 편향 보도 때문에 작은 것들의 마음과 감정이 쏠릴 때도 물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렇고 스트레스를 실제로 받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저는 애초에 국힘당을 좋아가지고 지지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이재명과 민주당이 워낙에 확실한 이 나라의 최악이기 때문에 차악으로서 저 가짜 우파 정당을 울면서 지지를 했던 거예요. 그 신념에는 여러분들 저는 지금도 추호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민주당 이재명이한테 국가 드라이브를 맡기면은 이 나라는 반드시 반드시 망하기 때문입니다. 자, 애초에 페미 천국을 만들고 남녀 갈등을 극대화시키면서 이용을 철저하게 해왔던 거는 민주당과 좌파 진영이었지 적어도 그런 흐름을 주도했던 게 역대 우파 정권은 아니었습니다. 지분의 크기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는 대주주라는 거죠. 코로나 시즌 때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의사랑 간호사들을 갈라치기 하면서 철저히 저 민주당 인간들이 이용해 먹던 거 보셨죠? 얼마나 그게 여러분들 극도로 비열하고 비겁합니까? 이런 데서 이런 식으로 사회 각 분야 수십 개 분야 심지어 배웠다는 분들이 많은 분야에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언론 노조 애들한테 휘둘려 다니면은 민주당 오팔육 운동권은 속으로 이렇게 뒤에서 크게 비웃을 겁니다. 진짜 세상에서 대한민국 국민들만큼 제일 선동하기 쉽고 양몰이하기 쉬운 나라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이죠. 자, 여러분 현 정부가 일부 느리고 답답하다라고 해서 반대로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각종 사상들이 있죠. 그 방향성들이 있을 거예요. 싫어하는 방향성. 근데 그 사상과 방향성의 총 본산을 지지하는 바보 같은 우를 저질러서는 결코 안 됩니다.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화가 나도 반드시 냉정하게 이 악물고 기억을 하세요. 이재명과 민주당 이 오팔육 인간들이 단 한 번만 더 이 나라에서 국정 주도권을 잡고 국가를 드라이브하면은 대한민국 이 나라는 반드시 반드시 망합니다.
흔히 경제가 몰락했다라는 베네수엘라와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가 우리나라 국민들에게도 요즘 이렇게 인지도가 높죠. 대표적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베네수엘라와 아르헨티나는 의외로 타고난 자원 부국입니다. 자원이 굉장히 풍부한 나라들이에요. 자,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에 비록 과거보다 채산성이 좀 떨어졌다라고는 하지만 기름이 나고 기름이 펑펑 솟아나는 세계적인 산유국이고요. 한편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도 전 지구상에서 손꼽히는 그 옥토, 비옥한 토지, 팜파스 대평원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소고기 값이 그렇게 싸고 이랬던 거죠. 뭐 중국의 경제가 급성장을 하면서 소고기의 비율을 좀 줄이고 콩농사를 지어가지고 콩을 수출하기도 했는데 뭐 그 뭐 메시의 나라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베네수엘라도 아르헨티나도 지금 둘 다 이렇게 망해가고 있죠. 정치가 잘못돼가지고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겁니다. 타고난 피지컬이 없는 나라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그런 나라들조차도 지금 제가 말하는 관점은 정치가 잘못되면 자원 부국들조차도 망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반면에 여러분들 개뿔도 선천적으로 타고난 거는 아무것도 없는 우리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이 나라는 말 그대로 산과 돌뿐입니다. 쥐뿔도 가진 것 없는 이 나라에서 국민들이 단 한 번만 어리석은 선택을 또 언론노조 혓바닥에 놀아나가지고 어리석은 선택을 내려버리면은 이 나라는 경제가 몰락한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들조차 부러워하는 처지가 될 겁니다. 처절하게 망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장담하는데 두 번 다시 이 나라 못 일어납니다. 못 일어나요. 미투 운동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민주당 애들이 원래는 저거 국힘당의 높은 사람들 한번 조져보려고 지들이 먼저 터뜨렸다가 자기들이 훨씬 더 밑에 여직원들 젊은 사람들한테 더럽게 굴다가 이렇게 딱 걸려버렸던 지들이 훨씬 더 많은 사례로 역풍을 쳐맞았던 사건입니다. 같은 급의 사건이 여러분들 국힘당에서 터졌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로 실망스럽고 무서운 게 뭐냐면은 그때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미투가 터져나올 때 수많은 여성단체들, 여성인권단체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입에 거품을 물고 비판을 해야 정상인데 민주당 대가리급 정치인들의 그런 나쁜 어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건들에 대해서는 극도로 말을 아끼고 조용하게 침묵을 했다라는 겁니다. 정상적인 단체가 아니라는 거죠. 목적을 이미 상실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국힘당의 시장, 도지사, 의원 같은 사람들이 비슷한 일을 저지르다가 걸렸더라면 그때도 대한민국과 언론, 여론이 이 정도였을까요? 기타 수많은 조단위의 지원금을 실제로 정부로부터 뜯어가는 그 수많은 정체불명의 전국의 수백 개, 수천 개, 수만 개의 시민단체들이 국힘당의 사건이었을 때도 가만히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위기의식과 불안감을 가져야 되는 거는 맞아요. 맞는데 그게 과도해가지고 적의 손바닥 위에서 놀아나면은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정말로 국가 미디어라든지 여론의 판 자체가 굉장히 기울어 있거든요. 자, 구독자 여러분, 정부나 국힘당을 보면은 물론 답답한 게 많을 겁니다. 저도 그래요. 하루에도 욕을 퍼붓고 싶은데도 그거를 참고 삼키는 게 제가 정말로 많습니다. 젊은 분들은 특히 공감하는 것들 그 많이 있을 거예요.
나도 그, 그 인선 그 위원 그거 꼬라지 다 봤습니다. 혁신위원 꼬라지들 봤어요. 봤는데 말을 삼키는 거예요. 젊은 감각이 부족해가지고 쟤네들이 늘 좌파가 교묘하게 합법적으로 분탕질 치고 인터넷 커뮤니티에 베스트 게시물을 올려서 씹어댈 만한 여지를 무능한 국힘당이 실제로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멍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근데 그러면서도 깊고 넓게 바라보십시오. 부디 국가 근본의 큰 방향성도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십시오. 대한민국은 살아남기 위해서 미국, 일본과 친하게 지내고 한미일 삼각공조를 형성해야지만 중국의 그 거대한 나라의 도발로부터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한국이 여러분들 외교적으로 그러면 완벽하게 고립이 되었을 때는 어떨까요? 미군이 철수하면 어떻게 될까? 일본하고도 계속 원수지고 살면 어떻게 될까? 그때 혼자 힘으로 지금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북부전선, 우리 여러분들 삼팔선 위에 하나뿐이잖아요. 북부전선 한 개를 유지하는데도 지금 온 국민들이 허리가 휘고 있는데 국가의 사방이 적으로 돌변하면은 그때는 백 퍼센트 국방비를 우리 힘으로 감당하려고 하면은 국민 여러분들의 월급에서 칠십 퍼센트씩 세금 뜯어가도 이 나라 유지 못합니다. 계산을 해보세요. 지금 전선이 한 개인데도 그렇게 국가 허리가 휘는데 전선이 네 개가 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국민들 월급에서 절반 이상씩 세금 뜯어가도 이 나라 유지 못합니다. 전기요금을 현행 수준으로 유지하거나 어쩔 수 없이 한전 적자가 너무 심해가지고 전기요금을 올릴 때 올리더라도 그 상승폭과 국가의 피해를 최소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자력 발전이 반드시 필요하다니까요. 윤석열은 적어도 여러분들 탈원전을 하겠다라는 고집은 안 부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각종 수백 개 수천 개 공공기관 적자들 그거 어떡할 겁니까? 결국은 그거 젊은 우리 세대의 미래 빚을 줄이려면은 지금이라도 긴축 재정으로 돌리고 메꾸고 메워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빈 구멍을 메워 나가야 된다고요. 고통스럽지만 이 몸을 줄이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감량의 작업이. 윤석열 정부가 나쁜 애들이라 가지고 예산이 구석구석 삭감되고 잘리는 겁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아니에요. 문재인이가 자기보다 자기 이전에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약 이십 년에 걸친 네 개 정권보다도 더 많은 나라 빚을 한 방에 쳐 늘려놓고 공공기관의 인력도 역대급으로 비대하게 뽑아 제낌으로써 국고를 작살내버려가지고 오늘날 대한민국 국가 재정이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된 거지. 오늘날 지금의 이 경제 상황이 윤석열과 국힘당의 잘못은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똥 치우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은. 분노할 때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뉴스를 보면서 분노할 때 하시더라도 목표는 정확하게 겨냥을 하셔야 됩니다. 대기업들이 국내 설비 투자를 줄이게 만들고 청년들의 고용을 줄이고 꺼리게 만들고 해외로 떠나게 만든 장본인은 문재인입니다. 윤석열이 그렇게 한 건 아니에요. 윤석열은 그래도 문재인보다 규제를 하나라도 줄였으면 줄여줬습니다. 늘리지는 않았어요, 문재인보다. 한평생 화염병, 쇠파이프 휘두르고 시위 데모질하는 것 말고는 대가리에 든 게 없던 게 저 가짜 팔십 년대 민주화 파리 그 성공 신화를 팔아치우고 있는 그 사기꾼들이 정말로 나쁜 인간들이지.
국힘당의 무능력하지만 중간은 그래도 가면서 지 할 일이나 하고 살던 그 고위공직자들의 잘못이 민주당보다 더 큰 거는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원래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정치를 알면 알게 될수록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이 막힙니다. 젊은 사람들, 비교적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이천팔 년 광우병 그때 그 시절부터 눈을 뜨고 이 나라에서 살아온 그 사람들은 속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겠어요? 젊은 사람들도 가슴속이 진작에 다 타들어갔다니까. 그러나 이게 한국의 정치 수준입니다. 동시에 이 나라 국민들 민도가 저 저열한 민주당한테 또 속아나고 놀아나는 게 이게 바로 가슴 아픈 우리나라 민도의 현 주소입니다. 정치 수준도 낮고 국민 수준도 정말 가슴 아프고 죄송하지만 국민 수준도 절대로 높은 나라 아니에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우리는 명백하고 확실한 최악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덜 나쁜 차악 중에서 최, 확실한 최악과 덜 나쁜 차악 중에서 반드시 현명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려야만 한다고요. 해마다 수십조씩 혈세를 여러분들 갖다 퍼넣어주는 시민단체들이 실제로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일 년에 여러분들 시민단체에 들어가는 자금이 삼십 조, 사십 조가 넘어가는 거 아세요? 그거 여러분들 그 많은 좌파단체들, 좌파 시민단체들, 페미단체들, 여성단체들 자금줄 조사 안 할 건 거예요? 안 할 겁니까? 극히 일부러, 일부라도 지금 검찰들이 이거 조사를 하고 있죠. 그 거대한 여러분들 귀족노조 고용 세습 대놓고 해달라고 하는 거, 자기 자녀들도 고용 세습 해달라는 거 보세요. 민노총, 한노총 이런 애들 실물 권력이나 검사 조직들이 없으면은 대체 저거 여러분들 누가 조질 건가요? 제가 유튜브에서 시원하게 떠들어가지고 백만 조회수가 나오면은 민노총, 한노총 애들이 눈이나 깜짝합니까? 물론, 물론 비판 여론을 형성하고 그것도 긍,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저는 우파 유튜버들의 활동이 정말로 대단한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실제로 국힘당보다 일도 많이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우리의 역할은 여론의 판을 깔아주는 거고 실제로 그 도구로 좌파의 심장에다가 칼을 갖다 대는 거는 일단 실물 권력, 무능해도 그 조직이 필요하다라는 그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우리 사람들의 우리 세대의 분노에 찬 댓글만으로 민주당과 이재명이 눈이나 하나 깜빡할까? 일단 그 목줄기에 칼을 들이대려면 검찰이라든지 실물 권력이 우리는 필요하다니까요. 그러면은 수많은 그 좌파 시민단체와 여성단체들을 조지고 민노총과 한노총을 조지는 거를 이재명과 민주당이 해줄까? 같은 편이고 이권을 공유하는 공동체인데? 이익 공동체인데? 지금 어떤 여러분들 뉴스를 볼 때 물론 화가 합리적으로 화가 나는 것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나도 그러니까. 하지만 그 보잘것없는 작은 뉴스들에 여러분 그토록 화가 나십니까?
그러면 반대로 한번 거꾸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 여러분들이 분노하고 있는 그 모든 작은 사건들을 이재명과 오팔육 민주당, 문재인은 과연 더 완벽하게 해결을 해줄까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모든 거는 국민 스스로의 수준에 결국 궁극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나라가 최소한의 궤도마저 이탈하고 전복되어 버렸을 때 다른 핑계는 그때 가가지고 그 무엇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부디 화가 나시더라도 냉정하고 이성적인 판단 하시기 바랍니다. 멸공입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